자, 어, 십이 조 조금 조문만 볼게요. 십이 조 일 항, 이 항, 삼 항, 사 항, 오 항, 육 항, 칠 항. 자, 일단은 자, 여기, 여기 십이 조 사 항. 자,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이렇게 써 있는데 뒤에 또 뭐라고 써 있냐면 이렇게 써 있어. 형사 피고인만, 피의자도 안 돼. 딱 피고인만. 또 뭐? 국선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수 있다. 조력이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죠. 이거는 신청에 의한 경우도 있고 또 직권에 의한 경우도 있어요. 자, 신청은 재력이, 재정, 재력이 없을 때, 재력이 맞춰주지 않을 때. 그 다음에 직권은, 자, 여기 미칠놈의 심장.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그냥 삼, 장, 그, 징역 삼 년 이상 징역 이렇게 돼 있어요. 그냥 여기는 장삼도 아니야. 그냥 삼 년 이상 징역. 이렇게. 그래서 미칠놈의 심장 이렇게 외워도 돼요. 그래서 미성년자, 칠십 자, 농아자, 심신장애자, 삼 년 이상 징역형에 해당하는 경우라면 그러면 직권으로 해줄 수 있는데 본인의 의사에 반해서는 안 해요. 의사에 반한 경우는 안 해요. 알겠지? 이거는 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됐는데 이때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의 조력은 충분한 조력을 얘기한다. 그래서 일 심 선고 나고 나서 항소 제기까지 해야 충분한 조력을 받은 거야. 알겠지? 선고 후 항소 여부까지. 여기까지가 충분한 조력이야. 알겠지? 선고는 받았는데 항소를 안 하고 이탈하셨어. 충분한 조력을 못 받은 거야. 그래서 다시 그러면 항소심에서는 변호인을 따로 정해야 돼. 그래서 변호인은 한 번 정하면 대법원까지 가는 게 아니라 심마다 따로따로 자기가 선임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변호인 돈, 돈 받으려면 돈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요 변호인은 일반적으로 변호사 자격 있는, 변호사라는 자격 있는 자가, 알겠지? 사건을 담당하게 됐을 때 쓰는 말을 뭐라 한다? 변호인이라고 썼지? 그래서 변호사로서 다 변호인은 아니다. 알겠지? 얘가 담당을 해야만 변호인이 되는 거야. 근데 이게 누구 입장에서? 변호사 입장에서도 되지만 이게 원래 그림이 이렇죠. 자, 피의자, 피고인, 물론 피내사자도 들어갑니다. 피내사자도 관계없어요. 이런 분들은 자, 누구랑 다르다? 수형자하고 달라요. 얘는 범죄 확정 전에 쓰는 말이고 이후에 쓰는 말이니까 이분은 범죄 확정 이후니까 그러니까 더 이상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아니라 이런 건 할 수 있겠죠. 이십칠 조에 재판 청구권을 주장을 할 수 있겠죠. 뭐 민사라든지 행정이라든지 헌법쟁송 같은 거는 할 수 있어요. 알겠지? 하지만 여기서 자신이 다른 범죄라면 당연히 형사 절차 진행할 수 있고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수 있지만 이미 확정된 범죄에 대해서는 더 이상 변조권은 행사 못해요. 재판 청구권에 근거해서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나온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이전에는요. 여기는 당연하죠. 이분들이 법률 전문가. 누구랑 싸워야 돼? 검사랑 싸워야 되거든요. 이분들하고 싸워야 되는데 대등성이 인정되기가 어렵다라는 거야. 비전문가니까. 그래서 누구의 도움을 받는다? 변호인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지. 이거 무기대등 차원에서 대등을 인정받기 위해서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그러면 이렇게 만나는 건 당연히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인정. 맞지? 하지만 이렇게 만나는 건 예전에, 기존에, 종전에는 이걸 법률상 권리라고 봤어요. 권리로 봤다가 이게 십육 년에 바뀌었죠, 판례가. 십육 년에 이제는 현행은 헌법상 기본권이다. 기본권이다. 알겠지? 이게 어떻게 이쪽은 법률상 권리고 저쪽은 헌법상 기본권 말이 안 되지. 근데 지금은 헌법상 기본권 인정. 알겠죠? 이것도 인정, 이것도 인정. 이렇게 보시면 돼. 어차피 가는 거 오는 거. 자, 이렇게 하고 변호인이 검사를 만나서 이렇게 갖고 대등한 지위를 인정받아야 대등성 인정되고, 그럼 이분, 이 사람들이 뭐 하는 거야? 수사나, 자, 수사 절차에서 얻은 취득한 사실. 그래서 여기에 증거라든지 또는 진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열람을 해야 되는데 이분들 구속되거나 구금되어 있다면 열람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이분들을 대신해서 누가 한다? 변호인이 이분들을 대신해서 이렇게 청구하는 거지. 거기다가 심지어는 법원에서 결정까지 있는데도 검사들이 이걸 거부하는 순간 이들의 권리가 침해되는 거야. 알겠지? 어차피 이들의 권리를 대신하는 거니까. 그래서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침해다라는 판례가 나오고요. 자, 그런데 이제 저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어찌됐든 이쪽으로 저쪽으로는 다인데, 그럼 내용이 뭔데? 내용이 이거예요. 절대적 기본권도 있고 기본권의 성질을 갖는 내용도 있고 상대적 기본권의 성질을 갖는 내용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절대적 기본권의 성질을 갖는 거 뭐뭐 있어? 이건 외워야 돼. 판례 문구가 판례 문구. 판례 문구가 뭐라서 자유로운 접견은 이렇게 나오면 절대적 기본권. 알겠지? 이건 어떤 이유로도 제한할 수 없다. 꼭 아셔야 돼. 또 접견권 그 자체는 이렇게 나오면 이거는 어떠한 이유로도 제한할 수 없다. 또 대화 내용. 알겠지? 그러니까 대화 내용 녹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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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음하지 말라고. 녹음은 안 된다고. 그러면서 뭘 포함한다? 서신을 포함해서. 알겠지? 절대적 기본권이다. 그 다음에 선임. 시작하는 거. 알겠지? 이거 딱 이 네 단어는 반드시 암기하셔야 돼. 알겠어? 이거는 어떠한 이유로도 제한할 수 없다. 삼십칠 조 이항으로도 제한할 수 없다. 법원의 재판으로도 제한할 수 없다. 하지만 그렇다 해서 변호인의 접견권이 모두 다 그건 아니야. 접견권 모두가 모두가 아니라 접견권을 행사함에 있어서 행사함에 있어서 함에 이렇게 나와야지. 장소, 방법, 시간은 이거는 상대적 기본권 제한할 수 있다. 알겠지? 장방시. 새벽에 만날 건 아니잖아. 알겠죠? 그 다음에 장소가 사방이 펑 뚫린 데서 그건 아니잖아. 그래서 이런 건 제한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 입장에서 대화 내용 녹음하지 마세요라고 했는데 변호인과의 만남을 접촉 차단 시설에서, 접촉 차단 시설은 상대방과의 대화가 안 돼. 소리가 안 들려. 그러니까 전화기를 들어서 전화기 드는 순간 바로 녹음이 된단 말이야. 이거는 녹음을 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뭐다? 접촉 차단 시설에서 변호인을 만나게 하면 위헌. 알겠지? 단 누구를 만나게 하면? 가족, 친구를 만나는 거. 이건 기본권이 아니다 그러면 큰일 나지? 이분 만나는 것도 기본권이야. 다만 기본권 조항이 무죄 추정을 받으니까, 또 행복을 추구해야 되니까. 알겠지? 요 두 개의 근거에서 기본권이라고. 다만 이거는 제한을 받을 수 있다. 삼십칠 조 이항의 제한을 받을 수 있으니까 접촉 차단 시설에서 가족 친구를 만나게 하는 거는 합헌이야. 녹음하는 건 합헌이야. 알겠지? 녹음자를 검찰청에 자료 제출을 요구하는 것도 제출한 것도 합헌이야. 이렇게 정리해갖고 절대적 기본권, 상대적 기본권 반드시 구분하셔야 돼. 이거 문구, 판례 문구니까 이건 반드시 암기해. 알겠지? 접, 접근권을 행사함에 있어서 장소, 방법, 시간 이거는 제한을 할 수 있다. 알겠지? 이거는 꼭 기억하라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반드시 보셔야 돼. 그러면 이분들도 기본권이 아니다 그러지 마. 재판 청구권이 있다. 물론 별개의 형사사건이라면 또 변조권이 나오겠지. 그래서 이분들은 여기에 근거해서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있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입장에서 이거는 꼭 구별하세요. 자, 거기다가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는 행정 절차까지도 확대됐다. 난민 신청 거부 사건. 저, 그다음에 오항의 미란다 원칙은 다 아실 거야. 자, 고지라는 게 있고 미란다 원칙에 고지라는 말이 있고 미란다 고지. 이건 만났을 때 바로 하는 거고 가족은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통지.
알겠지? 구금, 장소, 시간, 사유 이런 거 통지해줘야 된다. 그 다음에 육 항 이거 뭐야? 체포, 구속에 관한 적부심사라고 돼 있지? 이거 언제 들어왔어? 제헌헌법부터. 근데 언제 삭제됐어? 칠 차 때. 다시 부활한 건 팔 차 때, 제칠, 팔. 그래서 이거는 외우시고. 그 다음에 자, 우리 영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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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장. 발부할 때에 발부는 법원에서 하는데, 법원에서. 자, 법원에서 하는데 이거 누가 신청한대? 사망은? 검사 신청. 이렇게 한다고 그랬지? 그럴 때 발부할 적엔 반드시 뭐 해야 돼? 영장, 실질, 심사 절차를 거쳐야지. 알겠지? 디엔에이, 자, 채취영장 할 때도 영장 실질 심사를 거쳐야 되는데 안 거치고 디엔에이 발부한 영장은 위법하다. 알겠어? 위헌이다. 이거, 이건 반드시 하셔야 돼. 본인이 안 나가겠다. 그건 말리지 않아. 근데 절차는 반드시 있어야 돼. 알겠지? 반드시 거쳐야 돼. 근데 여기는 영장실질 심사해갖고 판사님 만났는데 또 법원에 체포구속 적부심사. 이거 누가 신청하는 거야? 이거는 피의자가. 알겠지? 이거는 피고인이 원래 신청을 못해. 근데 피의자뿐만 아니라 가족, 저 동거 친척, 사장님 다 된다. 넓다 넓다. 이게 현행헌법에서 쫙 넓혀진 거야. 자, 이렇게 넓혀지고 나서 피의자 신청했는데 그래서 영장심사를 법원에다 청구했다고. 그래서 법원에서 얘가 구금된 게 체포가 잘 됐는지 잘못됐는지 판단을 해야 되는데 피의자니까 수사 단계란 말이야. 그러니까 갑자기 검사가 야, 너 영장실질, 아니 그러니까 체포구속 적부심사했어? 그랬더니 검사가 바로 이 사람을 기소를 해버리는 거지. 그러면 기소하면 신분이 바뀌어. 뭐로? 피고인으로. 알겠지? 이거. 자, 증거나 이런 거 없이 그냥 바로 해버리는 걸 전격 기소라고 하죠. 그래서 전격 기소에서 신분을 바꿔버리면 체포구속 적부심사를 못하는 거야. 그럼 검사에서 구금 여부가 결정되면 전부 다 위헌. 알겠지? 검사가 아니라 법관에 의해서 결정을 해야 되는데 검사로 막아버렸잖아. 그래서 위헌이야. 그러나서 지금 법이 바뀌어서 어떻게 되냐면 형사소송법에 피고인이 된 전격 기소 시에는 체포구속 적부심사를 맞아 합니다. 아시겠죠? 지금은 법에 지금 개정됐어. 가능 이렇게. 피고인도 예외적으로 가능. 알겠지? 위헌 결정 받고 이렇게 바뀌었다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자, 법정 절차에서도 법원에서도 불구속 재판이야. 알겠지? 만약에 예외적으로 영장 받아서 구속하고 있어. 구속 재판을 받고 있어. 근데 법원에서 뭐가 나왔다? 무죄가 선고됐어. 그러면 이 사람은 불구, 구속 재판하다가 이제 무죄 선고됐으니까 풀어줘야 돼. 석방해야 돼. 근데 갑자기 이 무죄 선고에 대해서 검사가 항소를 한 거야.
알겠지? 근데 이 항소 사유가 이 사람이 십 년 이상에 해당되는 범죄에 해당된다는 이유로 이 구금이 무죄가 안 되고 구금 상태가 유지되도록 하는 건. 이거 위헌인지 알겠지? 왜? 구금 여부는 누가 결정한다고? 법원이. 알겠어? 검사가 십 년 이상에 해당되는 범죄를 항소했다는 이유로 구금이 유지가 된다면 이거 위헌이라고. 알겠지? 알겠지? 이건 법원 재판이고. 근데 왜? 재판 도중에 증거, 체부, 결정. 알겠지? 또 보증금 내세요. 납입하시면 이걸 전제로 석방해 줄게요. 그걸 보석 결정. 알겠지? 그럼 석방해 줬으니까 법원의 결정을 해줬단 말이야. 이거는 결정이다. 결정이다. 이건 재판이 끝난 게 아니다. 이 결정에 대해서 검사가 또 항소라고 하면 안 돼. 이건 재판이 끝난 게 아니니까 항고라고 한다고. 알겠지? 다시 한번 재항고. 이 항고를 했는데 항고의 종류가 두 가지야. 보통 항고가 있고 즉시 항고가 있어. 알겠지? 즉시 항고는 항고한 사유가 결정이 정지가 돼. 그럼 뭐야? 보석이 된다는 거야? 보석이 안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지. 그러면 검사의 결정으로 보자 석방 여부가 결정됐으니까 이거 위헌이야. 알겠지? 하지만 보통 항고를 하면 대상 결정엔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아. 알겠지? 그러니까 법원의 결정에 대해서 돈터치니까 이건 합헌이야. 이게 나오는 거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무조건 구금 여부는 최종적으로 누가 판단한다? 법원이. 알겠지? 왜? 국가 공권력의 남용을 막기 위해서 이런 조치를 취했는데 법원을 거치지 않고 또는 법원의 결정을 행정이나 형사 절차에서 뒤집어 버리면 전부 다 위헌이야. 알겠지? 전부 다 날려버리는 거야. 요 정도 아시면 돼. 그래서 체포구속 적부심사. 알겠지? 나머지는 뭐 증거 능력 있고 증명이 있고 뭐 시험 문제 거의 안 나와요. 여러분 그 형사소송법 가면 돼. 증거는 무조건 증거의 자격은 법률로만 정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증거법에는 가장 중요한 건 형사소송법 조항을 겁나 외워야 돼. 알겠지? 왜? 증거는 법률로 정하는 거야. 그 증거 능력이 있는 법률로 정한 대로 수집한 증거를 가지고 판사님이 판단을 하는 거야. 뭐를? 이게 관련성이 몇 프로나 있나. 그걸 우리는 증명력이라고 하지. 증명력은 오로지 법관의 심증 형성으로만 결정하는 거야. 알겠지? 따라서 배심원단이 증거 능력을 결정하거나 증명력을 결정하면 전부 다 위헌이야. 알겠어? 증거 능력은 판사도 못합니다. 오로지 법률로만 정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법률을 안 외우시면 증거편은 불가능해요. 증거편 잘하고 싶으면 일단 형사소송법 조항을 낱낱이 외우세요. 알겠어? 그거 안 외우고 시작하면 방법이 없어.
됐지? 그러면서 유일한 증거가 자백일 때는 정식 재판에서만 쓰지 않으면 돼. 왜? 보강 증거 가져오라는 뜻이야. 쓰지 않는다 해서 버리라는 게 아니라, 불법이 아니라, 자백도 적법하게 거쳤으면 증거는 맞지. 다만 유일한 증거일 때만 유죄로 판단하지 말라고. 알겠지? 판단할 때 쓰지 말라고. 그럼 보강 증거 가져오면 쓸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조문 문제고, 그 다음에 자 이제 문제 보도록 할게요. 요게 또 지우는 과정에서 이제 또 나타날 거야. 봐봐.